투수 와인드업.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정중앙 중견수입니다. 1사 타자 타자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와인드업. 2루 캐치. 2루 타자. 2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유격수 잡아서 아웃입니다. 득점 없이 양팀 공수 교대됩니다.
선수들 타격에 더 집중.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투수 정중앙을 가르는 안타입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노아웃. 주자 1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바로 담장을 맞추는 타구입니다. 노아웃. 주자 2루. 날쌘돌이 이용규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뛰어난
아웃입니다. 1사 주자 2루. 심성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투아웃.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무서운 타자죠. 이제 우리나라를
유격수 쪽 유격수가 공을 처리합니다. 이번 이닝 점수를 뽑아내면서 수비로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홈런왕 출신이죠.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장타를 항상 조심해야 돼요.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파울로 걷어냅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2루수 잡아서 아웃되는군요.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네, 국민 타자답게 역대 대한민국 최고의 타자.
정중앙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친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투수 캐치. 투수 잘 잡았습니다. 결국 찬스를 살리지 못한 채로 공수 교대됩니다.
선수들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선구안이 아주 뛰어나고 장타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조심해야겠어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투수 와인드업. 1, 2간. 아, 어려운 타구를 잘 잡아냅니다. 대단한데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1, 2간. 2루수 잡아서. 아, 아웃되는군요. 투아웃. 주자 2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득점에 성공합니다. 투아웃. 주자 1루. 타자 타석에 잘 맞았습니다. 쭉 뻗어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입니다.
정말 잘 받아쳤네요. 임팩트가 아주 좋았기 때문에 정말로 큰 타구가 나왔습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파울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2구 1, 2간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파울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2루수 잡아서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왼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아웃입니다. 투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좌중간 좌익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득점 없이 양팀 공수 교대됩니다. 무사 날쌘돌이 이용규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뛰어난 커트 능력.
쭉 날아가는 타구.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무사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3루수 잡아서 아웃입니다. 원아웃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무서운 타자죠. 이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홈런 타자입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1루 견제.
아, 좋은 견제네요. 주자를 잘 묶는 것도 중요하죠.
아, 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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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갑니다. 홈런입니다. 홈런. 석점짜리 홈런을 뽑아냅니다. 체력이 다한 투수를 교체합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2루로 1사 주자 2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유격수죠.
투수 정면 유격수 캐치. 아, 아웃되는군요. 투아웃 주자 3루 홍포 홍성흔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유격수 잡아서 아웃됩니다. 아웃. 이번 이닝 점수를 뽑아내면서 수비로 넘어갑니다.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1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볼. 원볼. 1, 2간 2루 스크래치. 1 아웃입니다. 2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볼입니다. 원볼. 투수 와인드업. 파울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유격수 캐치. 유격수 잘 잡았습니다. 결정적인 상황에서 집중력을 발휘해 무실점으로 공수 교대합니다.
무리 없이
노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정말 슈퍼 캐치가 나왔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2구. 유격수 캐치. 1루로 아웃입니다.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뛰어난 커트 능력과 선구안을 가지고 있죠. 투수들이 가장 싫어하는 타자입니다.
파울볼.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3구 파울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파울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1루주자 스트라이크 2루로. 득점 없이 양팀 공수 교대됩니다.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홈런왕 출신이죠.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장타를 항상 조심해야 돼요.
정중앙을 가르는 안타입니다.
맞추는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초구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투수 타자가 완벽하게 속았습니다. 3 원아웃. 주자 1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1, 2간 2루수 캐치. 2루수 잘 잡아내 병살타가 나오면서 찬스가 무산됩니다.
이 기회를 살리지 못하고 결국 더블 플레이가 나옵니다. 아쉽네요.
왼쪽에 안타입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파울로 걷어냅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내야 플라이 수비수 따라갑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유격수 쪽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초구 중견수 방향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2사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자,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주자 득점합니다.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볼 원볼 1루 스캐치 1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타자 공을 잘 봅니다. 볼입니다. 원볼 투수 와인드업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투수 정면 2루 스캐치 1루에서 아웃되는군요. 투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1루로 아웃됩니다. 아웃. 결정적인 상황에서 집중력을 발휘해 무실점으로 공수 교대합니다.
무리 없이 잘 막았네요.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1사 안타 제조기 손아섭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1구 주자 뜁니다. 유격수 캐치 1루로 아웃되는군요. 투아웃 주자 2루 날쌘돌이 이용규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뛰어난 커트 능력과 선구안을 가지고 있죠. 투수들이 가장 싫어하는 타자입니다.
파울볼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주자 뛴 삼진입니다. 삼진. 양팀 공수 교대됩니다. 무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좌중간을 가르는 안타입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초구 파울볼 원 스트라이크 노볼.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투 스트라이크. 3구 삼진입니다. 삼진. 원아웃. 주자 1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1루 주자 뛰 스윙 2루로 주자 세이프됩니다. 세이프. 1, 2간 2루수 잡아서 아웃입니다. 투아웃. 주자 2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중견수 방향. 중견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백정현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옵니다.
위기 상황이지만 이 선수라면 막을 수 있겠죠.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노아웃. 주자 1, 2루. 꽃범호 2. 높게 뜨는 공. 아, 아웃되는군요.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아웃입니다. 투아웃. 주자 1, 2루. 악바리 근성이 빛나는 정근우 선수가 다 정중앙을 가르는 안타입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1구 유격수 캐치. 유격수 잘 잡았습니다. 공수 교대됩니다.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네, 국민 타자답게 역대 대한민국
2루 캐치. 1루로 아웃됩니다. 아웃. 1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정말 슈퍼 캐치가 나왔습니다.
정말 어려운 타구임에도 불구하고 멋진 호수비를 보여주네요. 대단한 선수입니다.
제구가 좋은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파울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1, 2간 1루 캐치. 아웃됩니다. 아웃. 점수를 내지 못하고 수비로 넘어갑니다. 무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유격수 캐치. 1루로 무사. 주자 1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주자 아웃됩니다. 아웃.
1, 2간 1, 2간 1, 2간 빠지는 안타입니다. 우측 안타. 투수 던질 준비를 주자 뜀! 타자 2루로 주자 세이프됩니다. 세이프. 2루 견제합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 쭉 날아가는 타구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원아웃. 주자 투수를 교체합니다.
꼭 막아야 하는 상황인데 감독이 투수를 믿고 등판.
타자 교체가 이루어집니다.
이 선수를 쓴다는 건 지금이 승부처라고 보고 있는 거죠.
파울볼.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아, 공이 높게 멀리 멀리 넘어갑니다. 홈런! 투런 홈런입니다.
아, 엄청난 파워네요. 쉽지 않은 공이었는데 이 공을 넘겨버리네요.
초구 파울볼. 투수를 교체합니다.
좋은 투수 교체 타이밍이죠.
투수 정면 2루수 잡아서 아웃됩니다. 아웃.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선구안이 아주 뛰어나고 장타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조심해야겠어요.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볼. 1 and 2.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파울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볼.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1, 2간 2루수 잡아서 이번 이닝 점수를 뽑아내면서 수비로 넘어갑니다. 노아웃. 이지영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좌측 크게 넘어가는 파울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3구 정중앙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투수 와인드업. 파울볼. 원 스트라이크 노볼. 스트라이크 뒤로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감독이 드디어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그만큼 이 선수에게 기대가 크겠죠?
이 선수를 쓴다는 건 지금
1, 2간 1루 스캐치. 아웃입니다. 1-4 주자 1, 3루. 박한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2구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아, 주자가 들어옵니다. 좋지 않은 원아웃. 주자 1, 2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유격수 잡아서 1루 병살타입니다. 순식간에 아웃카운트가. 오늘 값진 승리를 챙기면서 좋은 경기를 했습니다.